안녕하세요. 돌고돌아 난초입니다. 10월 21일 화요일 맹명품 3품종, 무명 7품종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한강입니다. 천지개벽이라고도 하고요. 한강인데 이제는 이렇게 신화가 좀 크니까 이렇게 중투 무늬가 신화 쪽에 하고 이렇게 다 드러나옵니다. 내가 이거를 앞에 우리 앞에 한 데서 화면을 이렇게 보니까 무늬가 너무 어둡게 나와서 일단 반대로 한번 오늘은 한번 해봅니다. 반대로 하면 더 잘 보이는가 싶었어요. 여기도 무늬가 이렇게 딱 나오고 있고요. 요 신화 요 쏙잎장에도 무늬가 이렇게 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중투로 이거는 아주 호가 진하게 들었어요. 이렇게 떡잎장하고 요렇게 봐가 당겨갖고 보셔야 돼. 떡잎장하고는 완전히 호가 무늬하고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크면서 무늬가 더 진해져요. 확실하게 더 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처럼 돼가 있는데 신화는 조금 터져서 그래도 나는 이게 무늬가 이렇게 크면서 이게 소멸될 줄 알았는데 쫙 호로 이렇게 딱 떡잎 이렇게 호로 쫙 들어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지금 보면 볼수록 이렇게 그래서 무늬가 잘 나옵니다. 1번 한강 두 촉입니다. 14에 7이고요. 가격은 220만원입니다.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3번 소개하겠습니다. 3번을 해라 했는데 맨날 3번을 이걸 헷갈려. 2번입니다. 2번은 사피입니다. 잎엔 사피고요. 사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자, 색감도 이렇게 그 강으로 이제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무명인데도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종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얘도 뿌리는 확인이 다 돼서 뿌리는 좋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번 때 한번 우리 소장가님 집에 난초를 한 두 다이 정도, 세 다이 정도 갖고 와가지고 뿌리가 좋다 해서 갖고 왔는데 뿌리가 너무 안 좋아갖고 정말 너무 죄송하게 됐더라고요. 가격은 얼마 안 하는데 그래도 뿌리가 좋아야 되는데 이제 그건 다 없어졌어요. 이제 그 소장가님 난초는 안 가져와요. 죄송하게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뿌리 안 좋으신 소장가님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지 가십시오. 하시면 제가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2번 사피 두 촉입니다. 14에 7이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3번 소개하겠습니다. 3번은 밤골산반입니다. 밤골산반은 아는 사람만 이렇게 알아요. 이 밤골산반은 지금은 이제 이게 그랬는데 완전 찐층에 무늬가 이 단엽처럼 막 이렇게 나와서 얘는 이제 이렇게 요 무늬로 터졌는데 지금 얘 말고 또 얘가 하나 또 있습니다. 얘는 이제 요렇게도 터지고 이 폭이 엄청 실이 전면 산반으로 나오면서 이 폭이 많이 커지는 그런 산반입니다. 방골이 요 무늬하고 이렇게 다 이리 지금 요렇게 다 들어갔고 요 무늬가 이렇게 다 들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가 있는 아주 좀 종자가 이제 산반이라도 좀 종자가 좋다. 일이 아주 다른 쪽으로도 발전을 많이 하고 그런 산반입니다. 얘는 아니고 판매 상품은 얘입니다. 예, 방골 산반이고요. 지금 이제 신화 이렇게 받아서 터져서 이렇게 예쁘게 전면 산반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3번 방골 산반 두 촉입니다. 12에 9이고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4번 소개하겠습니다. 4번은 복륜입니다. 이뺀 복륜인데 복륜은 참 좋아요. 종자도 좋고 크지도 않고 골도 깊고 나름대로 이렇게 참 좋은데 여기 조금 이렇게 아야 자국이 이렇게 이파리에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이파리 아야 자국이 좀 있어서 가격을 요 뒤에는 또 깨끗한데 요 뒤쪽은 깨끗한데 앞에가 이렇게 어떻게 된 긴가 아야 자국이 좀 있더라고요. 뿌리는 또 좋아요. 뿌리는 좋은데 아야 자국이 좀 있어서 가격을 아주 싸게 내놨습니다. 4번 복륜 세촉입니다. 12에 7, 12에 9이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뒤에는 좀 단엽처럼 이렇게 깨끗한데 왜 앞에 쪽에만 왜 그렇게 이렇게 아야 자국이 여기 또 여기 이렇게 있고, 종자는 참 좋은 복륜이에요. 복륜이. 근데 참 아깝습니다. 그래서 5번 소개하겠습니다. 5번은 강산애입니다. 강산애도 산반입니다. 이 강산애는 산반이 이제 힘을 받으면 완전 서반으로도 나오고 산반 단엽으로도 나오고 또 이렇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종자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이거는 좀 옛날에는 금액이 좀 비쌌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리고 종자목이니까 금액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고요. 잎이 이렇게 딱 돌아서 신화 나올 때는 참 이쁩니다. 신화가 제대로 힘을 받으면. 그래서 이렇게 보시라고 요쪽이 신화 전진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잎이 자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단엽입니다. 오늘 단엽 강산애이고요. 자, 돼 있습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요는 이제 지금부터 올리는 거는 뿌리가 확실히 좋습니다. 한번 검해지면 휘지기가 참 힘들어요. <laughs> 그래도 제가 뿌리 확실히 찍어서 사진 찍어서 택배 보내시에 계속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5번 강산의 두 촉입니다. 7에 7이고요. 가격은 24만원입니다. 6번 소개하겠습니다. 6번은 단엽, 금계, 녹호 3반입니다. 이거는 안녕하세요가 안 돼요. 이렇게 아주 이렇게 녹호로 잘 들어가고 크기도 그리 안 크고 아주 종자가 좋습니다. 이거는 육질도 있고요. 이렇게 찐층에 또 녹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잘 보시지 설명이 뭐가 필요했겠습니까? 설명 뭐 그냥 무늬 자체입니다. 부채살같이 딱 서서 아주 이쁩니다. 종자가 엄청 잎폭이 큰 거는 잎폭이 아주 지금 자 이거는 종자가 사장님 하나밖에 없어요.
예.
이건 하나밖에 없다고 그럽니다. 뿌리 상태 좋지요?
예, 억수로 좋습니다.
뿌리 상태 되게 좋다고 합니다.
장마 2개 지금 달고 있어요.
다마 두 개 달려가 있다네요. 그럼 금방 세 촉이 되겠네요. 금계 6번 단엽 금계 녹호 3반 한 촉입니다. 한 촉에 다마 두 개가 달렸답니다. 12에 7이고요. 가격은 85만원입니다. 7번 소개하겠습니다. 7번은 중투입니다. 3반 중투로 보입니다. 3반 중투로 보이고요. 찐층에 무늬가 이제 이렇게 다 녹을 벗어내고 지금 이제 무늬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종자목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자그마한 아담한 종자목입니다. 근데 종자는 참 좋습니다. 나름대로 육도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잘 이렇게 딱 보시면 참 종자가 끄트리나 이렇게 보면 종자가 참 좋습니다. 잘 보십시오. 7번 중투 두 촉입니다. 9에 7이고요. 가격은 14만원입니다. 8번 소개하겠습니다. 8번은 사천왕입니다. 사천왕인데 아주 짱짱합니다. 색감도 좋고요. 잎이 이제 지금 사천왕 종자목인데 아주 짱짱합니다. 얘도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잎만 이렇게 보시고, 색감이 극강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극강. 지금 우리 집에 빛도 안 줬는데 이렇게 색감이 자꾸 이렇게 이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빛 좋은 데 가면 참 이쁘겠습니다.
돌 떨어지면 혼나요. 8번 사천왕 두 촉입니다. 10에 9이고요. 가격은 65만원입니다. 뿌리 상태는 좋습니다. 9번 소개하겠습니다. 9번은 아가씨입니다. 자, 아가씨 종자목이고요. 이 아가씨도 뿌리는 좋습니다. 제가 택배시에 뿌리를 사진을 찍어서 보내면은 사장님이 이거 뿌리는 나는 싫습니다. 그러면은 항상 환불 내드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난초를 틀었다가 부었다가 이런 것보다 누가 이 난초를 가져가시든지 안 틀고 이러는 게 아마 좋을 것입니다. 지금 9번 아가씨 세촉입니다. 10에 9이고요. 가격은 70만원입니다. 자, 10번 소개하겠습니다. 10번은 남산관입니다. 남산관인데 이렇게 신화를 이제 예쁘게 이렇게 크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6가닥 정도 된다고 합니다. 뿌리는 아주 좋다고 합니다. 예, 좋으니까 이제 요 신화를 이렇게 달았겠지요. 자, 신화 달고 위에 쪽도 아주 건강합니다. 짱짱하고요. 이거 뭐 뒤를 봐도 짱짱하고 이 끝 하나 상한 거 없이 딱 써서 남산관의 뭐라니 이런 거를 풍채라 하나 뭐 풍미라 하나 그런 걸 쫙 뻗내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딱 보시고. 자, 오늘 10월 21일 화요일 10번 남산관 한 촉에 15에 9 130만원, 이게 마지막 난초입니다. 내일도 좋은 난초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요 신화 보시고요. 안전 운행하시고 요즘에 추석 쉬고 사고가 많이 났다는 소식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항상 안전 운행하십시오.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시끄러운데 이렇게 오셔서 시청도 해주시고 구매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내일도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 돌고돌아 난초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내일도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 한절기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